안녕하세요. 부산더샵센텀포레부동산 우경원 소장입니다. 오늘은 102동 39평 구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안방과 거실은 이렇게 센텀시티 view입니다. 야경이 더 예쁩니다. 자, 그 수영 1교를 건너면 그 최상의 문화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바라보이는 곳이 그 좋은데 신세계, 동양에서 최대로 큰 신세계 백화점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은 이제 그 비프 영화의 전당입니다. 그 앞쪽은 에텍 나루 공원이고요. 그리고 이제 리버크루즈 호를 타는 계류장이 보입니다. 그럼 39평 구조는 어떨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발코니 빨래 건조대입니다. 그리고 마스터룸 안방입니다. 붙박이장을 짜 넣었습니다. 안방입니다. 자, 안방 드레스룸입니다. 그리고 파우더실이고요. 부부 욕실입니다. 39평 안방입니다. 자, 거실 쪽으로 가겠습니다. 거실은 정남향입니다. Mountain view입니다. 햇살이 좋습니다. 채광도 좋고요. 자, 저 보이는 데는 백산입니다. 백학이 내려앉았대서 백산이라고 부릅니다. 자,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보았습니다. 주방은 서구형 주방입니다. 그리고 side view는 동쪽이고요. 센터시티 view입니다. 야경이 더 예쁘죠? 센터시티 view입니다. 세탁기실입니다. 세탁기실이고요. 실외기실입니다. 거실은 정남향, 그리고 부엌은 서구적입니다. 오른쪽은 김치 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가 나란히 들어가는 구조고요. 앞은 아일랜드 식탁입니다. 그 위에 쿡탑이 있고요. 자, 주방입니다. 자, 동쪽으로 창이 있어서 환기 통풍이 우수합니다. 빌트인은 뭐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. 쌀 냉장고, 그 다음에 가스 오븐기가 있고요. 전자레인지가 겸용이고요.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, 팬트리, 양쪽으로는 이제 팬트리입니다. 수납을 많이 할 수 있죠.
거실이고요. 안방입니다. 침실 원방입니다. 침실 원방도 정남향입니다. Mountain view죠. 남향이라 채광, 환기, 통풍이 우수합니다. 방마다 이렇게 화이트로 된 아이보리 색으로 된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하기가 용이합니다. 자, 들어오는 프론트 현관입니다. 자, 현관이고요. 공동 욕실입니다. 가족 욕실입니다. 욕조가 있어서 웰빙하기가 좋습니다. 반신욕하기가 좋죠. 침실 2 정남향입니다. 채광이 좋죠. 남향입니다. 객산입니다. Mountain view입니다. 작은 방 침실 2는 붙박이장이 매립형입니다. 들어오는 현관 쪽이었었고요. 주방 쪽입니다. 침실 원방이고요. 주방입니다. 거실입니다. 부산더샵센텀포레 아파트 39평 남동향 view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부산더샵센텀포레부동산 우경원 소장이었었고요.